할렐루야. 모두 귀한 주일 아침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한 번 더. 온 세상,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한 번 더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삶을 드려 찬양하리라. 놀라우신 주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같은 분은 없네. 이 세상 그 누구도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비길 수 없네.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멘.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여기 아래 자막으로 나가는 이 성경 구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능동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도 변함없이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실제로 만나서 장난치면서 서로 인사를 나눠야 되는데 여전히 그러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어서 빨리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여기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주일은 어떻게 지나갔나요? 지금 코로나 2.5단계로 학교도 가지 못하고 집과 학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어떤 친구들은 그냥 집에서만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바쁜 그리고 어려운 시국에 여러분들이 아주 바쁘게 놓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공부입니다. 여러분들은 공부하느라 예전에도 바빴고 지금도 변함없이 바쁩니다. 근데 이렇게 바쁜 가운데서도 이렇게 영상을 틀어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 공부는 절대 빠질 수 없습니다. 학교는 빠질 수 있어도 공부만큼은 여러분들이 빠질 수 없죠. 학생의 본분은 바로 공부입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쉴 땐 쉬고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고 그렇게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너무 공부만 하다 보면은 집중이 안 되고 또 지쳐서 공부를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항상 어려움, 시련이란 게 닥칠 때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바로 그 중 하나가 바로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를 할 때 여러분에게 주어진 분량을 다 맞춰야지 여러분은 그날의 공부를 다 끝났다고 말할 수 있지요. 그때서야 여러분의 일정이 다 끝납니다. 그리고 내일이면 다시 새로운 공부라는 일상이 시작됩니다. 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그냥 쉬지 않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금방 지쳐서 책 대신 이 핸드폰을 꺼내서 SNS를 보게 됩니다. 이 SNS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이렇게 SNS를 딱 보다가 아, 조금만 더 보고 공부 시작해야겠다. 아, 조금만 더 쉬고 공부해야겠다. 그리고 1시간, 2시간, 3시간이 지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러고 있는 나를 보니까 다시 공부에 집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죠. 근데 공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집중도 안 되고 지난 시간에 놀고 있었던 내 자신을 책망하게 됩니다. 아, 내가 왜 그랬지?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러면서 다시 남은 여러분의 공부할 분량을 체크를 합니다. 그런데도 줄어들지 않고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거 언제 끝나지? 한숨을 쉬게 되지요. 여러분의 인생에 고난이 공부만 있습니까? 또 그건 아니죠. 다른 고난도 있습니다. 성적, 가장 기본적인 거고, 또 친구들과의 관계, 그리고 미래 등 여러분의 고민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고난들이 왔을 때에 포기하거나 아니면 저 멀리 내보내기도 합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하면서 말이죠.
진짜 여러분들이 힘들 때에 많은 사람들이 다가와서 위로와 격려를 보냅니다. 그럴 때 힘이 나죠. 전도사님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분이 저에게 다가와서 오늘의 말씀을 말해주시면서 하나님은 너에게 있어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 그러니까 넌 분명히 이겨낼 수 있어. 라고 말을 해주셨습니다. 물론 이 말도 굉장히 고마운 말씀이지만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를 사랑하신다면 굳이 왜 이런 시련을, 왜 이런 고난을 나에게 주셨을까? 사랑하는 자녀라면 이런 고난이 아니라 그냥 쭉쭉 나갈 수 있는 인생을 나에게 주셨을 텐데 왜 그러셨을까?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오늘 고린도전서의 저자인 이 바울은요, 고린도전서와 후서를 작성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에서의 자신이 받는 고난의 심각성을 묘사하기 위해서 많이 견디는 것, 그리고 환난, 궁핍, 고난, 매맞음, 갇힘, 수고로움, 자지 못함, 배고픔, 슬픔, 부당함 처우 등 자신이 갖고 있는 이 고난에 대해서 아주 묵직한 단어들로 표현해서 <clears throat> 단어를 표현해서 내가 이렇게 고통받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단어들을 배울 때에 바울이 고난을 안 당하는 것, 그리고 고난을 내가 이겨낼 수 있는 그 이상으로 받고 있다는 것을 이 단어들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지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8절 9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힘에 겹게 너무 짓눌려서 마침내 살 희망마저 잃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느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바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을 그 이상으로 고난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아주 아주 깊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그 깊은 절망에 빠지게 하실까요? 이어서 우리 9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힘에 겹도록 고난을 허용하셨던 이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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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부터 일으키셨을 때에 하나님이 발휘하셨던 것과 같은 힘과 능력을 의지하라고 바로 이 바울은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렇다면은 오늘 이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은 잘못된 것일까요? 그래서 한번 13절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 밖에 다른 시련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셔서 여러분이 그 시련을 견디어낼 수 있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시련은 바로 유혹에 관련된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유혹을 이겨내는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고 자부하는 위험에 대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혹은 우리가 모두 겪는 것입니다. 유혹을 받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유혹에 굴복하는 것이 바로 나쁜 겁니다. 이 유혹을 받는 와중에 하나님께서 항상 유혹을 피해 나갈 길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유혹에 굴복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유혹에서 피할 길을 제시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유혹과 관련해서 사람의 한계를 아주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유혹에 하나님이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넘어서는 어떠한 유혹도 허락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유혹을 이기는데 필요한 영적 자원을 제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유혹에 빠질 때에 탈출할 문을 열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았을 때의 그 사례를 보았을 때도 가장 좋은 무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그 능력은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형성되어 있는가에 있어서 바로 직결됩니다. 시험과 유혹이 닥쳐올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바르게 적절히 그 적절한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르게 한다면 여러분은 유혹과 시험에서 벗어날 길이 바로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맹렬한 공격을 받지 않도록 용인하지 않을 것을 바로 유혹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고난 그리고 역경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시험 받을 준비가 우리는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때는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큰 유혹이든 작은 유혹이든 큰 시련을 당할 때 언제나 눈을 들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능동교회 청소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유혹을 받을 때 이 길을 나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또 내가 겪어낼 수 없는 이 시험을 받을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려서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유혹에 빠졌을 때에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길을 제시해 주시며 우리가 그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주님, 오늘 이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이 그냥 시련이 아니라 그냥 역경이 아니라 내가 유혹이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길을 제시해 주시면서 우리는 유혹에 빠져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 그러나 다가오는 고난과 역경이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려 그 역경을 뛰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드리고 청소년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